근데 선생님은 여기를 잡기로 원해요? 여기를 잡기로 원해요? 여기, 여기를 잡기로 원해요?
어려운 쪽. 이게 다예요? 오. 아, 근데 여기? 아플 것 같은데. 성공 한 번에 가능하시면 뭐.
네.
응. 어떻게 해요? 자세가 나와요?
주먹 쥐었다 폈다 해보세요. 그래서 두들겨봐요. 많이 두들겨보고, 이렇게 했을 때는 이게 잘 안 되니까 이렇게 틀어서 이렇게 만져봐.
만져줘요?
응, 만져줘.
성공 가능? 어, 근데 보이는 것 같다.
보이죠? 이렇게 조금 길이.
어.
이렇게 해서 보이죠?
아, 보인다. 근데 난 여기 맨날 페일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혈관이 움직이나?
음, 그, 굵긴 한데 좀 잘 잡아야 돼요. 근데 선생님은 여기를 잡기로 원해요? 여기를 잡기로 원해요? 여기, 여기를 잡기로 원해요?
어려운 쪽. 이쪽?
오른쪽?
여긴 내가 맨날 실패했던 곳인데.
주먹 쥐었다 뺐다 해보고. 오, 여기도 엄청 좋, 여기도 엄청 좋은데요? 제가 만지니까?
거긴 아플 것 같아. 응, 거긴 안 돼.
여기도 혈관 되게 좋다.
거긴 아플 것 같아.
어, 여기가 똑같은 부위인데요? <laughs> 아, 여기가 다르다, 다르다.
아, 그러네. 어?
다르다, 다르다.
한 번에 돼요, 거기.
음. 어, 같은 부위네. 여기네, 여기. 여기가 여기예요. 아니다, 다르다. 아까는 여기였고, 여기도 혈관이 좋고, 아니면 여기 쪽에. 한 번에 잡을게요.
여기 할 수 있어요?
네.
안 아파요, 여기.
케바케.
팔 고정 안 해놔도 돼요?
응.
그냥 이렇게 자, 잔다고요?
응.
떠 있는 상태로?
응.
나 움직일 수도 있잖아요. 의자, 의자. 되게 약하게 부르시네요.
손이 미끄러워. 주먹 잡고. 음, 의자를 빼고. 응.
최대한 안 움직여 볼게요.
네.
혈관 좋아요. 마음의 준비.
어, 이거 아플 것 같은데.
뜨네요. 되셨어요.
됐다고?
네.
와.
그래서 풀고 뿔대를 엘쓰리를 돌려서 빼주시고, 주사 부위 빨개지거나 아픔 바로 얘기해주세요. 좀 생리식염수 한번 통과해볼게요.
오. 그래.
주사 부위 빨개지거나 아프면 정맥염 생길 수 있으니까 여기 꼭 아픔 얘기해주세요.
어떤 거예요? 어, 잘 들어가네?
끝났어요. 네.
응.
<clears throat> 끝에를 너무 집어넣으면은 좀 아플 수 있어서 살짝 요 끝에 카테터만 살짝 빼고 붙이면은 좀 더 나아요.
응. 어.